제철 가지로 고기보다 맛있는 가지 돼지고기 굴소스 볶음 시작합니다. 자, 재료를 보시면 제가 가지 큰 거 2개 준비했습니다. 자, 가지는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5cm 길이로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길쭉하게 오늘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썰어졌습니다. 돼지고기 밑 넣어주고, 자, 키친타올로 핏물을 한번 닦아주세요. 간장 반 큰술 들어갑니다. 생강술 한 작은술, 후춧가루 약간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쪼물쪼물 묻혀서 돼지고기 밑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파 반 개를 제가 미리 굵직하게 채를 썰고 대파 한 대를 어서 썰어서 준비했습니다. 청홍고추 하나씩 어서 썰어서 준비했습니다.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팬에다가 기름을 넉넉히 둘러줍니다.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기름을 둘러주고, 자, 여기다가 마늘향을 먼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늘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줍니다. 자, 마늘 향이 나오도록 충분히 볶아줍니다. 자, 마늘이 이렇게 마늘 향이 나면 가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지 넣어서 자, 이렇게 한번 볶아줍니다. 볶아주다가 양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장 반 큰술, 굴소스 2큰술 들어갑니다. 여기다가 청주도 1큰술, 원당 1큰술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볶아주다가 자, 양파 먼저 넣어줍니다. 양파 넣어서 자, 이렇게 볶아줍니다. 자, 여기다가 나는 좀 빨갛게 먹고 싶다 하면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셔도 됩니다. 저는 오늘 고춧가루 안 넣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도 넣어줍니다. 청홍고추도 넣어주세요. 자, 이때 고기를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. 밑간한 돼지고기 같이 넣어서 볶아주세요. 자, 돼지고기가 충분히 익도록 같이 볶아줍니다.
자, 고기가 충분히 볶아주면 이때 불 끄기 직전 참기름 깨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맛있는 가지 돼지고기 굴소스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간단하지만 밥 한 그릇 뚝딱할 맛이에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